안녕하세요, 카오소장입니다. 저는 지금 미남로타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로 미남로타리고요. 뒤쪽으로 보이는 게 동래 래미안 아이파크. 최근에 11억 거래가 몇 개 더 추가로 나왔다는 소식이 또 들리네요. 그리고 이쪽 뒤에 미남 효성 해링턴, 올 초 겨울에 미남로타리 갈론갈 시리즈로 해가지고 영상을 다뤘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미남 효성의 5억 중반 매물, 후반 매물 아주 가성비 좋게 바닥을 착착 찍고 있었던 올 하반기가 되면서 이제는 그런 매물들이 없고, 그리고 최근에 이 동네에서 분양했던 단지들도 최근 분양 실적이 또 좋은 바람에 이 아시아드 대로 라인 자체가 다시 한번 물이 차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올여름에 분양했던 동래 쌍용 더 플래티넘, 아시아드 이편한 바로 뒤쪽에 있는 소규모 단지가 또 분양을 했었는데 거의 다 나갔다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미남역 1번 출구에 바로 여기 있는 한 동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도 지금 요것도 완판이 났다고 합니다. 에코팰리스라고요. 가급적이면 한 동짜리 나홀로 아파트들은 추천하지 않는데 입지가 좋은 도로 전면 앞에 있는 소규모 단지들은 그래도 한번 눈여겨볼 만하죠. 왜 그러냐면 이제 급지가 좋은 곳에 여기는 또 상업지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더 지어낼 수도 없고, 그리고 또 뒤쪽에 재개발 재건축들은 아시다시피 공사비가 또 올라감에 따라서 얼마나 또 고분양으로 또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누구나 살고 싶은 곳에 누구나 살고 싶은 아파트들은 벌써 올라버렸으니 그 다음 선택지로 실거주 수요자들이 퍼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이 아시아드 대로 주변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아시아드 이편한이 저층 매물이 7억 5천부터 시작이고요. 실거래가는 지금 7억 9천까지도 터치를 한 상황에 올 초만 해도 6억 후반, 7억 초반 매물들이, 로얄 매물들이 보였었는데 그때가 또 타이밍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분양했던 북사직의 차직 힐스테이트, 그것도 84 타입 기준으로 확장비 옵션 좀 더하면 9억이 조금 넘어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사실상 완판에 가깝게 계약이 됐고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아직 비과세 시즌이 남았지만 사직 하늘채 리센티아 저층 동향 매물이 7억 초중반부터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북사직 대장인 사직 KCC 스위첸도 최근에 7억 3,500. 와, 대박이죠. 불과 몇 달 전까지는 6억대 거래가 좀 더 많았는데 7억을 넘어가는 거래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드 라인에서 상승의 흐름이 다소 늦은 사직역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도 최근에 8억 1,500 거래까지 나오면서 상대적으로 인기 순위가 조금 빠지는 단지들조차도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가 연이으면서 반등 그래프, 상승 그래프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급지가 빠질 수 있다라는 동래 삼정 그린코아 포레스트에서도 5억을 뚫지 못하다가 최근에 11월 달에 5억 2,800만 원 거래가 나오면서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가 계속 이어져 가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사직동에서 가장 급지가 빠진다고 하는 사직 삼정 그린코아 2차, 여기 또한 3억 초반 언저리를 다지다가 최근에 3억 6,800까지 거래가 나왔다라는 거죠. 아시아드 라인 사직동 그리고 북사직까지 거의 모든 단지들이 반등 거래 그리고 직전 거래 대비 상승 거래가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내륙 대장 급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우중센 남아, 아시아드 라인 그리고 사직동 흐름은 정말 대장 급지답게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랬던 이유가 바로 기존 사직동 대장이었던 사직 쌍용 얘가 1차에서 9월, 8월, 10월, 11월까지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서울 수도권의 모 유명한 부동산 스터디 업체에서 공부된 MZ들이 대거 매수를 했다라는 거. 야, 요거 대박이었죠. 말씀드린 순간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도색을 했네요. 기존 도색이 조금 촌스러웠었는데 이래놓으니까 다시 신축 같습니다. 와, 대박 대박. 카오소장 방송을 시청해주시면 부산 아파트 최근 시황을 놓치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해수동, 남연진 할 거 없이 부산 전반적으로 각 행정구역마다 대장급 단지들 반등거래 소식들이 서부산까지도 들려오고 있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저희 단톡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살까요? 하는 질문들 상당히 많으신데요. 톡방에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돈이 되면 1신축 1재제, 재개발 재건축이겠죠. 돈이 좀 안 되면 1구축 1분양권, 돈이 더 더 안 되면 1분양권이라도 하나 쟁여두고 이번 부산 상승장을 맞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돈이 진짜 안 된다고 비아파트나 그리고 구역 지정 전에 있는 빌라라든지 수요 없는 구축은 하지 말고, 그럴 거면은 전세 한 번 더 살면서 시드를 충분히 모을 수 있는 그런 선택을 추천드립니다. 지난 영상에 진격의 레이라고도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서울 수도권처럼 더 굳건하게 성벽을 치고 있고 더 높이 지어서 더 범접할 수 없게끔 만드는 진격의 거인 같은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 부산 학군지 핵심, 부산 내륙 대장지역 아시아드대로 사직동의 그 성곽의 바운더리가 좀 정해지고 있는 것 같고, 그 울타리도 이번 장에 얼마나 더 견고해지고 더 높아질지 저 카오소장 방송을 보면서 같이 모니터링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이렇게 사직동 임장 온 김에 아는 분양 실장님이 타입이 너무 잘 빠진 게 있죠. 분양을 새로 한다고 꼭 한번 구경해보라 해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들려볼 건데요. 아까 제가 쭉 걸어오면서 임장해왔던 그 라인에 있다라는 거죠. 모델하우스 사직 야구장 바로 맞은편에 이쪽에 위치하고 있다네요. 바로 올라가서 요즘 핫한 아시아드 라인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